POSCO는 경상북도 포항시에 위치한 일 차 철강 제조업체입니다. POSCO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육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일 점 영육 퍼센트 하락한 이십삼만 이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칠일 대비 약 마이너스 구 점 팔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칠일 삼십육만 오천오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이일 이십이만 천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백십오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 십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POSCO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십오 점 팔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사십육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팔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오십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일 가장 많은 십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가장 많은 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오십오 점 삼일 퍼센트에서 약 오십삼 점 구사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칠일 약 오십오 점 삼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약 오십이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칠십육조 원이며
이천십육 년 오십삼 조 대비 약 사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구조 원으로
이천십육 년 이 조 대비 약 이백이십사 점 칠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칠조 원으로
이천십육 년 일 조 대비 약 오백팔십육 점 오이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구 점 사삼 퍼센트입니다.
POSCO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이 점 팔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십일 점 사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팔십육 점 팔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삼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영 점 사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사 점 사팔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칠 점 팔칠 퍼센트, 알오이는 십삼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.
POSCO의 시가총액은 십구조 육천육백이십팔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십육 위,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칠십육조 삼천삼백이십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사 위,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구조 이천삼백팔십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삼 위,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칠조 천구백오십팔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사 위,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POSCO에 대해 팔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사십육만 원을 제시하였고 하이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삼십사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사십만 구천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사십칠만 원에서 삼십팔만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삼십이만 사천 원에서 이십삼만 이천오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삼십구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POSCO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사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이일까지 상승 추세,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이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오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